자, 이제 2층을 빨리 보내달라고.
반갑다.
아니, 인사만 하지 말고 2층을 보내달라니까?
2층 쉽지 않을 건데 괜찮나?
괜찮아. 보내줘, 보내줘. 얼른, 얼른.
2층의 보스는 조성영님께서 골라주신 리자몽.
리자몽? 그걸 벌써 알려줘? 그럼 나야 좋지. 물 포켓몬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바로 2층을 가면 되는 거지? 2층으로 가시겠습니까? 예! 오! 여기 익숙한데? 럭키블럭 야생대전 아니야. 야, 다이맥스 리자몽 엄청 크네? 조성용님이 골라줬다 했나? 오, 리자몽이면 물 포켓몬 많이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 어? 개구마르 잡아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바로 시작인가? 기본 아이템 챙겨서 야생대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내 전문이지. 일로와. 시작 포켓몬 데려간다. 개구마르. 그리고 리자몽 불이니까 물 포켓몬 많이 잡으면 돼요. 물 포켓몬, 바다 해변. 개구마르를 이산화탕으로 진화를 시켜주면 되거든요. 개굴닌자까지. 낚시해도 되잖아. 낚시 한 두 번만 해볼까? 두 번만 해보자. 잡혀라. 어? 밀로틱! 야, 밀로틱? 야, 이거 잡아야 되나? 밀로틱? 잡자! 야, 이거 게임 진짜 너무 쉬운데? 리자몽 바로 이기겠는데? 뭐야. 밀로틱 개또? 야, 대박. 낚시 한 번만 더 해보자. 낚시 한 번 했는데 한 번에 밀로틱? 그럼 이번에 설마 민용? 민용 나와주나? 아, 쓰레기. 진짜 이름값 하네요, 쓰레기. 일단 밀로틱 잡았으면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럭키블럭 25개니까 5개만 까보자. 하나, 둘, 셋, 넷, 5개. 볼. 마폭시? 아, 마폭시는 불 대 불이라 패스. 티고라스? 티고라스 나쁘지 않은데. 쌍검잡이 놀러와. 어디가, 어디가? 쌍검잡이 잡아가자. 얘 물로 쓸어버려야 돼, 이런 애들은. 쌍검잡이 잡아버리고. 아, 근데 너무 막 잡나? 이제 좀 천천히 잡아볼까? 토게피 패스. 일단은 바다에서는 이 정도 나쁘지 않아요. 이제 높은 산. 높은 산에 가서 바위 포켓몬 좀 잡아주자. 아, 예전에 제가 럭키블럭 야생대전 할 때마다 두더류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두더류 메마른 사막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두더류 진화하면 몰디류 뭐인가? 그 포켓몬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 한번 써보자. 써보기 전까진 몰라. 그 포켓몬 자주 나왔는데 이게 꼭 찾으려면 안 보여. 어쩔 수 없나? 찾았다. 두더류. 이 친구가 진화하면 그렇게 좋대. 이 친구 잡기 전에 5개만 까보자. 셋, 넷, 5개. 하이핑? 제라오라?
제라오라? 좋은데? 제라오라 잡자. 오케이. 제라오라 개또. 자, 이제 두더류 잡아야 되나? 아, 근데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 내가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 럭키블럭도 15개나 남았고 100%도 하나 남았거든요. 100%는 마지막에 까보고 싶은데 오늘은 좀 초스피드로 가볼까? 초스피드로 가보자. 야, 다 까. 한꺼번에 다 까. 포켓몬 얼려버려. 가자. 오! 생명의 구슬. 이거 낄 수 있는 거잖아. 개굴닌자한테 끼자. 볼청구. 이상의 사탕. 이상사탕 있는데. 두루보, 나인테일, 패스 패스. 이분곰 패스. 단칼빙 패스. 개굴반장, 아, 패스. 찌로크 패스. 패스. 윈디 패스. 좋지 않아? 대구리 패스. 푸사이저. 갸라도스. 15개를 한꺼번에 깠는데 좋은 게 안 나오네. 갸라도스 물로서 나쁘지 않은데 두더리 한번 써보고 싶단 말이지. 그럼 100% 까자. 오케이, 이거지. 제크로무 개또, 그리고 두더류 개또. 자, 6마리 다 잡았다. 벌써 6마리 다 잡았어. 엄청 빠르네. 시작한 지 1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스폰 지역 넘어와서 생명의 구슬을 개구마르가 낫겠죠? 불이니까. 오케이, 일단은 진화부터 시켜주자. 바로, 오, 바로 진화. 개굴반장. 오케이, 개굴닌자까지 진화. 밀로틱도 기술 좀 배워줄게요. 밀로틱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하이드로펌프, 드래곤테일. 살짝 애매한데 일단은 패스. 이상사탕이 많이 없어. 59개. 아, 근데 얘네가 기술이 좋아야 되는데. 볼트 체인지 많이 있네. 얘는 10만 볼트, 드래곤 크루, 깨물 부수기. 나쁘지 않다. 제크롬은 나쁘지 않고, 쌍건잡이 좀 일단은 진화시키자. 쌍건잡이 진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34개. 두더류. 너는 몇 렙 때 진화하니? 빨리 진화하네. 두더류도 진화. 얘도 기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럼 제라오라가 스킬이 그렇게 안 좋았어요. 제라오라 좀 배우자. 하나만 배워. 이산사탕 다 썼다. 오케이, 괜찮아. 그러면 아침으로 바꿔버리고, 이 리자몽, 2층 다이맥스 보스 리자몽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포켓 에디터로 포켓몬 레벨 100 맞춰주도록 하고 오겠습니다. 포켓 에디터로 포켓몬 레벨 100 다 맞춰줬고요. 가끔씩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게 있어서 넣어봤습니다. 오, 진짜 뭐야. 겁나 이뻐. 오, 얘는 또 뭐야. 그럼 이제 싸워볼까요? 근데 물이면 밀로틱으로도 충분히 이길 것 같은데. 가자! 오, 나인테일 대 밀로틱. 야, 되게 구미호 같아. 뭐야. 구미호를 모티브로 한 건가? 오, 겁나 신기해. 나루토 구미호 같아. 하이드로 펌프. 효과 굉장. 원콤 안 나네? 하이드로 펌프.
오케이, 나인테일 컷. 마폭시 얜 또 뭐야? 물 쓸 것 같아. 하이드로펌프. 원콤. 다 불이니까 물에 엄청 약하네요. 야, 밀로티로 다 쓰러뜨리는데? 야, 어흥년 뭐야? 헉, 진짜 멋있다. 여기서 포켓몬 좀 바꿔볼까? 대검기. 물의 파동. 효과 굉장. 물의 파동 한 번 더. 염류투? 염류투가 독이었나? 그래도 물의 파동. 원콤. 리자몽? 다이맥스 리자몽? 마지막인가? 레벨 130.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130이면, 야, 대검기도 한 방에 가겠는데? 아쿠아테일. 야, 메가? 야, 메가는 말이 없었잖아. 그럼 메가 리자몽이라 하든가. 이 다이맥스 타봐. 양아치네? 대검기 원콤. 와, 비행이라 물 포켓몬 꺼내기도 뭐해. 제크로무. 드래곤크루. 오케이. 오! 뭐야, 뭐야. 아, 이거 뭐 별거 없네요. 리자몽 컷. 야, 이겼다. 제크로무 아니었으면 질 뻔했는데. 역시 제크로무인가. 자, 이렇게 해서 2층도 클리어를 하였습니다. 2층 별거 없는데? 댓글 많이 써주셨는데, 아, 진짜 댓글 진짜 많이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3층 다이맥스 탑 보스도 여러분이 정하니까 댓글 많이 써주시고요. 다음 3층은 누가 될지 잘 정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밸런스에 맞게 갑자기 막 전설의 포켓몬 꺼내지 말고 리자몽보다 조금 더 세네. 뭔 소리인지 이해하셨죠? 막 갑자기 무한다이노 바로 하면 좀 그렇잖아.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